아술클라로누마즈 새 마스코트를 발표했어요.
와,
아수르쿤이라는 친구인데 정말 우와 정말 대단해 스타일의 그런 친구인데,
아, 저걸 왜 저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생이 이건
아, 그, 홈페이지에 생일이 있더라고요. 제가 깜빡하고 수정을 못했는데, 이천일 년 팔월 시월, 팔월생입니다.
어. 아 그래?
저보다 한 살 많아요.
개뜬금없네.
예.
그래 뭐 그 정도면은 술 담배를 좀 많이 했나?
아, 그럴 수, 있... 아, 근데 인턴, 인턴이더라고.
그럴 수 있지. 아,
그, 누마즈 스폰, 스폰서가 그 수루가 뱅크잖아요?
그 열심히 해야겠네 그럼. 어.
그, 아수르 클라로 수루가 주식회사에 인턴십으로 들어온 아수르 군인이라는 컨셉이에요.
음.
뭐 이게 자기가 그 누마즈 로컬 그건데 사자였는데 이제 자기의 로컬 회사에 들어와서 뭐 기쁘다 이런 식으로 뭐 컨셉을 잡아놨던데 모르겠습니다. 저 약간 팔십 년대 캐릭터 스타일이 아닌가.
그치. 그러니까
예, 약간 개축으로 따지면 현대호랑이 마스코트 느낌이 아닌가 좀 그런 느낌이에요.
칠십 년생 부모님이 이천일 년생 애의 이름을 지은 거지, 그때 감성으로.
<laughs> 어, 그렇지, 그렇지.
딱 그 정도로 일러스트를 그린.
음,
어, 누누이 말하지만 저 K리그에서 반장선거 마스코트 반장선거 한다고 애들 다 성형하고 이러는 거 되게 안 좋게 생각하는데, 네, J리그를 보면 언제나 느끼는 게 해야겠다. 그, 그 성형이고 나발이고 예쁜 게 낫다. 귀여운 게 낫다.
어, 그냥 동글동 동글동글한 게 그냥 만드는 게 맞다 그냥.
어, 그냥 막 동물 뭐 아무거나 집어넣어가지고 닭 빼고.
어, 뭐 고슴도치건 뭐 사슴벌레건 그냥 동글동글하게 만들면 다 먹힌다.